이재영 이다영 선수의 학폭이 추가로 나왔습니다. 오늘 네이트판의 쌍둥이 배구 선수 또 다른 피해자입니다라는 제목으로 글이 올라왔으며 해당 내용은 정말 충격적입니다. 학폭과 관련하여 인터뷰 중 당시 학교 배구부 감독의 언론 인터뷰에서 그런 일은 모른다고 말한 것을 보고 화가 나서 글을 썼다고 밝혔습니다. 인터뷰 내용에선 기숙사 내 선수들 간 괴롭힘은 전혀 알지 못했으며 쌍둥이 자매가 기숙사 생활을 힘들어했다고 인터뷰했습니다. 하지만 글쓴이는 그 당시 선생님, 제자들이 모두 증인입니다. 그런데 모르신다고요? 라고 반문하며 글을 이어나갔습니다. 당시 숙소에서 쌍둥이 중 한 명과 같은 방을 쓰며 샤워 후 입을 옷 등을 챙겨주는 역할을 했는데 어느 날 지갑이 없어졌다는 이유로 쌍둥이가 오토바이 자세를 삼십 분 동안 시키며 의심했다고 말했습니다. 문제는 오토바이 자세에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당시 감독이 단체 집합을 시켜 지갑을 가져갔다고 할 때까지 때릴 거라며 양쪽 뺨을 사십 대 가까이 때렸다고 주장했습니다. 결국 거짓으로 제가 가져갔다고 거짓말하며 마무리 지었지만 선생님들 사이에서 손버릇이 안 좋다던 귓소리를 듣게 됐다고 증언했습니다. 또 가해자들이 다른 부모님들이 학교에 오시는 것을 안 좋아해서 항상 가해자들 몰래 체육관 창고 같은 곳에서 숨어서 만났다며 만나는 것을 들키면 구타를 당했다고 밝혔습니다. 글쓴이는 가해자들의 문제를 밝혔으며 현재 학폭 관련하여 금지 출전 정지를 받고 태극마크를 무기한 박탈당하는 사건은 다시 여론이 잠잠해지면 다시 풀릴 것이라고 일침했습니다. 또한 이재영 이다영의 파워는 일반인이 막을 수 없을 것이라고 주장하며 글을 마쳤습니다. 스포츠계 학폭으로 쓰나미를 몰고 온 이재영 이다영 선수의 학폭 소식의 끝은 어디일까요?